네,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요, 제가 밀리오레 토핑 소개할 건데, 그 전에, 제가 원래 저번 주에 올렸었잖아요. 근데 그게 좀 마음에 안 들었다고 해야 되나? 제가 시간 때문에 계속 빨리 하고 그러느라, 그래서 네, 다시 찍게 되었고, 그 저번 주에 올린 건 삭제할 것 같아요. 소개해볼게요. 근데 제가 저번에는 이거 있었는데 소개를 안 했죠? 그래서 오늘은 이걸 소개할 거예요. 우선 이것부터 소개해드릴게요. 네, 좀 짚는 게. 우선은요. 이거, 그리고 이거는 스톤인데요. 요거는 이레이저 자른 거예요. 네, 소개해볼게요. 이거는요. 네, 이런 식으로 연한 키위. 거기서 연한 키위 스틱은 없어서 제가 연한 키위를 스톤으로 샀어요. 네, 이거 한 개당 500원. 좀 비싸죠. 이레이저보단 스톤이 좀 비싸요. 이건 리본이에요. 리본? 핑크 색깔 요런 식으로 땡땡이가 있어요. 네, 초점 안 맞춰지는데 양해 부탁드리고요. 요거 두 개는 덤으로 받았어요. 두 개 고르라고 해서 제가 그냥 마음에 드는 거 골랐거든요. 이 연필 묻은 건데 양해 부탁드리고요. 요거 되게 작아서 골랐어요. 케이크 꾸밀 때도 예쁠 것 같아서. 저 미니 별이고요. 미니 별보다는 네, 꾸밀용. 이건 다 꾸밀용이죠. 요 키위 빼고. 이것도. 요거는요, 보석 같은 데 실제로 많이 빛나요. 짠. 그때 시간이 복잡해가지고 막 전철 타야 돼서 그래서 네, 이것들은 대충 고른 거예요. 전철 때문에 시간이 없었거든요. 이거는 진한 장미예요. 진한 장미. 근데 이게 약간 되게 말랑말랑거려요. 이거는 연한 장미. 같이 보여드리면 확 티날 거예요. 이런 식으로.
그리고 여기는 연두색 장미와, 아, 이거 거꾸로네? 어. 연두색 장미와, 응? 네, 파랑색. 이런 식으로 있어요. 이거는 그냥 이레이저 자른 거예요. 이거 기억이 안 나요. 이거 한도 거기서 산 건데 이런 식으로요. 다목적 2종 7단 케이스. 네, 이래야 초점이 보이시죠? 얼만지는 네, 잘 모르겠고요. 네, 이거는 이레이저를 소개해볼게요. 이런 어머나, 죄송해요. 이런 식으로 있고요. 전체 샷이에요. 우와, 우르르 샷이에요. 네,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방은 좀 초점이 잘 안 맞춰져서, 네, 원래 안 맞춰졌지만 제 휴대폰은 근데 더 안 맞춰진 것 같아요. 근데 또 제 자리 책상으로 또 할 순 없어서 거기는 이런 게 안 생기고 좀 불편해요, 제가. 거기 있으면 시끄러워서. 아, 여기 있다. 네. 어머나. 응? 어, 잠깐만요. 네, 저번 주에 그 밀리오레 후기 올렸을 때도 똑같은 마찬가지 말인데요. 제가 이거 토핑을 좀 찾느라 오래 걸려도 양해 부탁드릴게요. 아, 네. 이거밖에 없었네요. 9개인 줄 알았는데 8개 맞아요? 왜냐면 제가 친구한테 또 하나를 줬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이제 안 주려고요. 그리고 막 토요일날 친구들이 또 놀러와가지고 달라 그랬거든요.
뭐 제가 뭐 당연히 꽤 많은 것만 줬고 피 없는 것도 줬어요. 그냥 제가 그거야 피 없는 것까지 아닌데 제가 아끼는 것들이 좀 많았어요. 근데 거의 다 피 없는 건 아니었어요. 솔직히. 네, 오렌지, 네 스틱. 아마도 오렌지도 줬을 것 같아요. 제 기억이 좀 안 나서 그냥 피는 대로 소개할게요. 자몽은 두 개예요. 자몽 두 개. 제가 그때 레몬이, 아, 네, 레몬이 없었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저는 그때 이걸 레몬이라고 불렀어요. 저번 주 그 밀리오레후기 올렸을 때는. 저번 주 맞나? 아마도 그냥 네, 저번 주라고 할게요. 쉽게. 네, 이 딸기는요. 세 스틱이 아니고 네 스틱이에요. 네 스틱. 이거는 다섯 스틱이에요. 그리고 네, 이런 오렌지, 오렌지 맞나? 네, 좀 의자가 불편한 거라서 의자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. 뭐 여러분들은 상관 안 쓰시겠죠? 이거는요, 통딸기인데요. 빨강 색깔 하나 줬나봐요. 어, 있나? 없네요. 제가 좀 뭐라고 해야 되지? 유튜브에 영상 올리고 나서부터 뭔가 자신감보다는 약간 좀 되게 재밌어진 것 같아요. 생활이. 원래 매일 막 진짜 영상도 안 찍고 그러니까 영상 안 올렸을 때는요, 그냥 찍는 척만 했거든요. 키위 4스틱. 네, 근데 어, 하다 보니까, 아, 5스틱이네요. 하다 보니까 진짜 올려야 되나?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딱 올렸어요. 근데 구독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응? 네, 이거는요, 우선은 라임 4스틱, 수박 1스틱, 한 개 친구가 달라 그래서. 곰돌이, 이거 이렇게 해야 되나? 응. 아, 열대과일 1개. 네, 오래 걸릴 것 같아요. 이건 파란 꽃 3스틱. 색깔은 좀 다르지만 그래도 거의 닮은 별 2스틱, 사과 1스틱, 이건 꽃, 흰색 꽃, 잠자리 1스틱, 이런 수박이요. 네, 이런 한 조각인 수박. 죄송합니다. 통딸기 이거 빨강 색깔 있었네요. 제가 못 봤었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초코딸기 2스틱, 초록색 꽃 2스틱, 이런 약간 무궁화 같은 건 아닌데요. 약간 핑크 색깔 2스틱, 참 외계인처럼 닮은 이런 좀 이상한, 네, 뚱이 같아요. 네, 이건 쿠키맨, 쿠키맨, 쿠키맨. 네, 이건 눈사람인데요. 좀 색깔도 이렇게 다르죠? 크기도 완전 달라요.
똑같은 곳에서 똑같은 종류를 샀는데도요, 달라요. 네, 여러분들은 잘 보고 사세요. 약간 카네이션 같은 거, 카네이션은 아닌데요. 그냥 뭐 저한테는 그렇다는. 이거는 제가 볼 땐 꽃 안에 토끼가 있는 것 같은데요. 아닐 수도 있어요. 뭔지 모르겠어요. 체리 앵두인가? 아. 산타 할아버지. 귀엽죠? 근데 쿠키맨이 더 귀여운 것 같아요. 이건 멜론. 이건 먹는 배고요. 배. 이런 특이한 약간 꽃 같은 거 되게 작고요. 이건 선물 상자예요. 이건 복숭아고요. 이건 태양이에요. 이거는 이런 꽃. 완전 불량. 이건 고양이고요. 완전 불량이에요. 진짜. 잘 못 사가지고. 이거는 친구가 달라 그래서 반으로 잘랐어요. 안에 꽃 있는 거. 저도 그다지 뭐 많이 필요하죠. 이거는 그때 바나나도 없어서 바나나도 이렇게 샀고요. 바나나 같은 거. 이런 좀 이쁜 별. 좀 잘 이쁜 것 같아요. 이거는 이레이저 자른 건데요. 이것도 엿다가 담을게요. 되게 많이 잘랐네. 네, 이제 보니까 되게 많이 자른 것 같아요. 여기 담겨져 있었던 걸 제가 깜빡하고 있었나 봐요. 이렇게. 네, 이게 몇 개인지는 저도 자세히는 모르겠고요. 여기 또 있네. 네, 이렇게 해서 밀리오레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